제10장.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예배 자리를 사모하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저와 성도님들이 에스라 9장에서 살펴본 내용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9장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방인과 통혼을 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에스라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내용이 바로 에스라 9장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라만 죄를 아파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들이 에스라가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 나와서 공동체의 죄를 아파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면이 에스라 9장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더 많은 백성들이 에스라가 울며 기도하는 곳으로 모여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회개는 다른 사람에게 옮겨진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죄를 범했을 때 저 사람은 왜 죄 짓고도 회개 안 하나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이, 내가 먼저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회개하면 성령님께서 회개하게 하실 자들은 알아서 회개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분명 죄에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은 죄가 누룩처럼 퍼져나가서 공동체가 거룩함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할 때에 죄에는 무시무시한 전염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죄에만 전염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지펴주시는 회개의 역사 또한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들불처럼 번져나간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회개의 역사를 통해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거룩함을 회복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회개하면 공동체가 회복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은 1907년에 있었던 평양 대부흥운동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평양 대부흥운동 또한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회개의 역사로부터 시작되었는데 회개의 포문을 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당시에 신학생이면서 장로님이셨던 길선주 목사님의 회개가 바로 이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 길선주 목사님이 예전에 그 자신의 친구가 죽으면서 그 친구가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아내를 위해서, 이 죽어가는 이 친구가 자신의 아내를 위해서 재산을 좀 정리해 달라는 일을 길선주 당시 장로님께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길선주 장로님께서 그 중에서 꽤 큰 부분의 돈을, 큰 돈을 그냥 꿀꺽 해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길선주 장로님이 지금은 이제 신학생이 돼서 이제 설교를 하시는데 설교 중간에 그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앞에서 설교하는 사람이 그런 죄를 공개적으로 이제 회개하고 고백을 하니까 그걸 듣는 사람들이 야, 저 나쁜 사람 끌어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조명해 주시니까 아, 나도 죄인인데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회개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평양 대부흥 운동은 이렇게 하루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사실은 4년 전에, 평양 대부흥 운동이 1907년이니까 1903년도에 있었던 원산 부흥 운동으로부터 시작을 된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원산 부흥 운동에서부터 시작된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사경회, 말씀 사경회, 말씀을 배우는 자리였습니다. 수많은 부흥회와 말씀 사경회를 통해서 성도님들의 마음밭이 부드러워져 있었기 때문에 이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원산 부흥 운동 또한 한 사람의 회개로부터 시작된 운동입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하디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 선교사님이 먼저 회개를 하는 일이 있게 되었었습니다. 이 선교사로 헌신해서 이 타국까지 오신 분이 무슨 큰 죄를 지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 하디 선교사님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죄를 고백하게 됐냐면요. 자신이 의사고 그리고 또 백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대단한 자신이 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도 조선 사람들이 이렇게 회개를 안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유가 다 저 조선 사람들이 무식한 탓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스스로 교만했다라는 그런 죄를 고백한 것입니다. 자, 그렇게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나니까 이번엔 누가 회개를 했었냐면은 같이 사역을 하던 선교사님들이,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아, 나도 그렇게 교만했었다고 그렇게 회개를 하게 되었고, 그것이 또 원산 부흥운동의 시작을 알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흥과 회복의 불길은요, 한 사람의 진정한 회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말씀으로 돌이키는 회개의 역사는 우리의 노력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회개가 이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저와 성도님들은 성령님께서 회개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백성이 있으면 그 나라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있으면 그 공동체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성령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구하는 자에게 누가 성령을 주신다라고 하냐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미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이 하늘 아버지께 구할 때에 성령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구할 때에 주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했을 때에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성령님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성령님이 어디 가셨다가 우리가 다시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령님을 다시 보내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에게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말미암는 능력과 은사와 그리고 열매들을 부어주시겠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실제로 아까 그 평양 대부흥 운동의 어떻게 보면은 출발점이라 할 수 있는 원산 부흥 운동, 이 원산 부흥 운동에 일어날 수 있었던 데에는요, 하디 선교사님이 그렇게 회개의 불을 지필 수 있었던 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 남감리교회에서 오신 화이트 선교사님이란 여자 선교사님이 계셨고요. 그리고 그 미국 장로교, 캐나다 장로교에서 오신 맥컬리 선교사님이라는 여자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이 두 선교사님이 모여서 한국 교회와 선교사들 가운데 영적인 각성 운동이 있게 해달라고 이미 오래전부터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 선교 50주년 때 아까 말씀드렸던 하디 목사님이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 1903년 조선교회 부흥의 불길은 감리교와 장로교의 두 여선교사가 연합하여 기도하는 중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직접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부흥운동은 회개운동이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심이 없이는 절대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를 사모하며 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어느 나라, 어느 공동체에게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아멘. 성도님들, 회개하는 백성이 있는 나라와 공동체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회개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돌이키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회개에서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회개라는 것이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물론 말씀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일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죄를 고백하는 것까지가 회개가 아니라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일을 포함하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할 때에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선지서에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이사야 55장 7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에스라서에 기록된 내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왔듯이 우리도 뭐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와야 될까요? 교회로 오라는 뜻일까요? 그러한 뜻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오늘 본문 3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겠습니다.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과 방법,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무명의 여선교사님, 외국 선교사님들의 기도가 원산 부흥운동의 마중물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모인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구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 다시 말씀 앞에 부복하며 나아갈 때 소풍교회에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이 나라에 아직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심령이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회개의 역사로 충만하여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이 우리 공동체와 이 나라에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 회개의 역사는 한 사람의 진정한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 회개의 불을 지피는 사람이 바로 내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로 아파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조명하실 때 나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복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회개의 역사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편만하여지는 복된 은혜가, 부흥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